네, 안녕하세요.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네, 오늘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차량이고요. 정품 파워게이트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이십삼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고 이십이 년 십이월 등록 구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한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대 포터투 초장축 슈퍼캡 차량이고요. 정품 파워게이트까지 달려있는 차량 입고되었습니다. 아직 만 킬로미터까지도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는 사용량이 많지 않고요. 아직 세차 전이라서 조금은 먼지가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품 파워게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구천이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옵션으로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오토미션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기, 하이패스, 블랙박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슈퍼캡이기 때문에 운전석 뒤에 이렇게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차량에다가 영업용 번호판 부착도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개인용 번호판 시세는 이천구백팔십에서 삼천오십만 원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영업용 번호판 구입하실 때 주의사항으로는 접수하고서 한 영업일 기준으로 오 일 정도, 오 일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칠 일에서 십 일 정도는 여유를 두고 영업용 번호판 구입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대번호판 시세는 보증금 사백이십에서 사백오십 사이, 그리고 월 납입금 이십삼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영업용 번호판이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업용 화물차 아니면은 자가용 화물차도 많이 입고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